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Hello, 휴대폰 꿀팁을 알려드리는 아이팁입니다. 현재 갤럭시 S21이 출시한 지 4개월 정도 지난 시점인데요. 후속작인 갤럭시 S22의 출시일은 대략 2022년 1월 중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갤럭시 S22의 출시를 기다리는 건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셈인데요. 적당한 플래그십 모델을 쓰다가 S22 출시에 맞춰 갈아타시는 분들에게는 현재 갤럭시 S21이 가장 탁월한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갤럭시 S21의 스펙과 시세표를 보러 가보실까요? 갤럭시 S21의 프로세서는 삼성 엑시노스 2100을 탑재하였고 램은 8기가, 내장 메모리는 256기가로 넉넉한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아쉽게도 외장 메모리는 지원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디스플레이는 6.2인치 20대 9 비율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고 멀티터치 지원, 정전식 터치스크린, 초음파 방식의 지문 인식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전면 1000만 화소 듀얼 픽셀 카메라, 후면 카메라는 트리플 렌즈 구성으로 기본과 광각 카메라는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는 6400만 화소를 가지고 있으며 OIS 기능이 탑재되어 흔들리지 않는 동영상 촬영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배터리는 4000mAh이면서 25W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니 배터리 걱정은 없을 것 같고 색상은 팬텀 그레이, 팬텀 핑크, 팬텀 바이올릿, 팬텀 화이트로 총 4가지 색상으로 출시하였으며 또한 IP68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하고 돌비 애트모스 기술이 탑재되어 보다 선명하고 사실적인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S21의 스펙을 한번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그러면 이제 시세표를 보러 가보실까요? 앱스토어에서 띠링이라고 검색을 하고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해줍니다. 다운로드한 애플리케이션을 터치하여 띠링 앱에 접속해줍니다. 띠링 앱에 접속하게 되면 앱 인증이라는 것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하단에 확인 버튼을 누르고 허용을 눌러주셔야 앱 인증이 완료됩니다. 띠링 앱에 접속하게 되면 메인 화면에 휴대폰 시세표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사는 지역을 찾아서 시세표를 클릭해주기만 하면 호갱 탈출 어렵지 않죠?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SK는 번호이동 기준 7만원, 기기변경 17만원이고 KT는 번호이동 20만원, 기기변경 17만원입니다. LG는 번호이동 차비 3만원, 기기변경 16만원으로 형성되어 있네요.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SK는 번호이동 6만원, 기기변경 15만원이고 KT는 번호이동 기기변경 10만원 중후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LG는 번호이동 차비 2만원, 기기변경 10만원으로 앞서 보셨던 시세표와 같이 LG는 번호이동 시 차비를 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시세표입니다. SK는 번호이동 7만원, 기기변경 19만원이고 KT는 번호이동 23만원으로 가격이 좀 있는 편이네요. LG는 번호이동 차비 4만원, 기기변경 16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LG가 삼성에서 나온 휴대폰 중 인기 있는 모델인 갤럭시 S21을 LG로 번호이동 시 차비를 주면서 고객 확보를 위한 제스처로 보여지는데요. 통신사를 옮겨도 상관이 없으신 분이라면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보시고 옮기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온라인 성지인 비밀의 방에서는 갤럭시 S21이 어떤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을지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띠링에는 비밀의 방이라는 특별한 곳이 있는데요. 접속 방법은 띠링에서 회원가입 후에 진행되는 간단한 앱 인증 절차만 받으시면 비밀의 방으로 접속할 수 있게 됩니다. 그 후엔 비밀의 방으로 들어가셔서 원하는 기종을 입력하시면 해당 모델들의 통신사별로 가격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서칭할 수 있으니 좀 더 발품 팔기 쉬워지겠죠? 지금 비밀의 방으로 접속하세요. 현재 비밀의 방 LG 번호이동 기준 39,900원으로 보이는데요. 내 집 주변에 오프라인 성지가 없거나 가까운 곳에 있지 않다면 온라인 성지인 비밀의 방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비밀의 방에서도 성지들마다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구매하려는 폰을 정확히 정해두고 성지들을 찾는다면 시간도 절약하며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겠죠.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찬 꿀팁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